오늘은 당신이 더 지혜로운 부모가 되기로 한 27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현재의 나를 인정하기를 시도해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지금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는 오늘 1% 더 지혜로워지기로 했어. 지금의 나도 충분히 괜찮아. 현재의 자신을 인정하면 더 큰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당신의 성장은 당신의 어리석음을 딛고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수에 낙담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나간 일에 후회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현재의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통해 디딤돌이 생기게 됩니다. 각각의 나를 따라가며 당신은 조금씩 더 지혜롭고 평화로운 삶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도는 당신에게서 시작해 당신의 자녀를 지혜롭고 훌륭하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자녀가 당신의 그런 지혜로운 모습을 보고 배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매일 지혜로워지는 당신을 응원합니다.